창밖에 눈이 아름답게 내리고 있네. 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 하얀 눈이 올 때도 코코아. 이런 날엔 역시 코코아를 마셔줘야 해. 안녕하세요. 코코아맛 쿠키 있나요? 어서와, 천사맛 쿠키. 코코아 마실래? 아니요. 전 코코아맛 쿠키에게 전해줄 초대장이 있어서 왔답니다. 나한테? 무슨 초대장일까? 꼭 읽어보셔야 해요. 그럼 안녕히. 어머, 이 고급스러운 봉투는 뭘까? 어, 이 필체는?
포근한 어느 겨울날 코코아맛 쿠키에게. 창밖을 바라보니 흰 눈이 내리고 있어요. 당신도 눈을 보고 있나요? 유난히 하얗고 반짝이는 이번 겨울, 많은 분들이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처음으로 오케스트라 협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크고 화려한 대극장 무대에서 공연을 하게 되어 저도 무척 설렙니다. 늘 가까이서 저를 지켜봐 주신 당신이 와주신다면 더욱 기쁠 것 같아요. 당신을 위한 선물을 보냅니다. 그럼 공연날 만나요.
이건 VIP 티켓이잖아. 민트초코 쿠키가 나를 위해서 따로 준비해준 거야? 어쩜 좋아. 너무 떨려. 잠깐 코코아를 마셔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홀짝. 어떡해. 코코아로도 진정이 되질 않아. 드디어 민트초코 쿠키의 공연 날이야. 옷도 깔끔하게 입었고 선물도 챙겼어. 그럼 늦지 않게 빨리 가야지.
길이 미끄러워! 으아!
어? 괜찮아?
빙판길에 자전거가 미끄러졌어요. 배달해야 하는 신문도 쏟아져 버렸어요. 심지어 눈에 젖어서 설탕 잉크가 번지고 있어요. 안 돼!
내가 자전거를 일으켜줄게.
엄청 무거울 거예요. 더 많은 쿠키들에게 연말 소식을 전해주고 싶어서 신문을 많이 실었거든요.
나눠서 들면 괜찮을 거야. 내가 이쪽을 잡을 테니 넌 저쪽을 잡을래?
네, 그럴게요.
자, 하나, 둘.
우와! 자전거를 일으켜 세웠다! 정말 고마워요. 보답으로 신문을 드릴게요. 따뜻한 이웃들의 소식이 실려 있다고요.
지금은 급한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할 것 같아. 꼭 모두에게 신문을 나눠주길 바랄게. 그럼 안녕.
잘 가요. 그럼 다시 배달을 시작해야지. 다들 신문이 도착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까까일보입니다. 한겨울에도 온정이 넘치는 다양한 소식 전해드릴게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잖아. 이러다가 공연을 시작해버릴 거야. 빨리 가야 해.
아이구야, 허리야. 여긴 대체 어디야? 너무 오랜만에 나왔더니 길을 잃어버렸네. 누가 나 좀 도와주게.
혹시 도움이 필요하세요?
소원나무로 가는 길을 찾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네.
어쩌지? 이분을 도와드리면 늦을지도 몰라. 하지만 소원나무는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저기 있는 커다란 나무가 바로 소원나무예요.
어여여여여, 바로 앞에 있었구먼. 아이고, 길이 미끄럽네.
조심하세요.
아이고, 주머니가 언제 떨어졌담? 내 젤리 다 쏟아지네.
제가 주워드릴게요.
케이크 들깨가 물고 가는구먼.
아! 케이크 들게! 다른 쿠키의 젤리를 멋대로 먹어버리면 안 돼! 거기서! 어서 돌려줘! 다행히 젤리를 돌려받았어요.
강아지가 좀 제멋대로구먼. 그래도 젤리를 돌려주다니 착해.
여기가 소원나무예요. 무사히 도착했어요.
소문대로 정말 예쁘게 잘 관리된 나무구먼. 데려다줘서 고맙네. 아이고, 길을 찾느라 시간이 이렇게나 지나버렸네. 벌써 해가 지고 있어.
야! 민트초코 쿠키의 공연! 어떡해! 너무 늦었어!
약속이 있나 보구먼. 좋을 때야. 그럼 어디 한번 소원을 나무에 걸어볼까? 모든 쿠키가 왕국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겨울을 보내기를. <laughs>
민트초코 쿠키, 곧 공연이 시작될 거야. 자리에 빼곡하게 앉은 관객들의 얼굴이 보이지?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차 있어.
이상하네요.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왜 그래? 누가 안 왔어?
조금 늦는 것 같지만 별일 없을 거예요. 그 쿠키는 꼭 제 공연을 보러 와줄 거예요.
저기 봐! 스포트라이트가 켜졌어. 무대에 올라가야 할 시간이야. 오랫동안 기다려온 관객들에게 환상의 연주를 들려주자고.
좋아요. 이번에도 최고의 공연을 선사해보죠. 민트초코 쿠키의 첫 오케스트라 협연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랫동안 바이올린을 연주해왔지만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다니 꿈만 같네요. 오늘 공연에서는 호두까기 노음, 홀리베리 무곡, 설탕백조의 호수, 쿠키엠 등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명곡을 연주할 예정입니다. 웅장하고 화려한 오케스트라와 애절하고 아름다운 바이올린 선율의 향연을 즐겨주세요. 그럼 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공연이 다 끝나버렸어. 난 몰라. <laughs>
코코아맛 쿠키, 괜찮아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공연에서 보이지 않아서 걱정했어요.
민트초코 쿠키, 정말 미안해요. 갑자기 여러 가지 일이 생겨서 늦어버렸어요. 신문도 줍고 길도 안내하고 그리고 케이크 들게도. 그래도 첫 오케스트라 협연 축하해요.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무대였을 것 같아요. 뭔가 잊어버린 것 같은데. 맞다! 꽃다발! 아, 꽃다발도 다 망가져버렸어.
코코아맛 쿠키. 밤이 이렇게 늦었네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혼자 거리에서 연주를 하고 있을 때면 코코아맛 쿠키가 제 연주를 들어주셨죠. 더 이상 지나다니는 쿠키가 사라지고 상점의 불빛이 모두 꺼질 때까지도 당신만이 끝까지 지켜봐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거리를 떠나 작은 무대에서 그리고 큰 무대에서 연주를 하게 됐을 때도 늘 당신이 함께 있어줬죠. 전 당신이 와줄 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와줘서 고마워요.
저 오늘 공연은 어땠어요?
좋은 공연이었어요. 수많은 관객분들이 곡이 끝날 때마다 열렬한 박수를 보내주셨답니다.
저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크고 넓은 대극장을 꽉 채워 공연하시다니 정말 대단해요.
제가 지금처럼 많은 관객들에게 음악을 들려줄 수 있게 된 건 당신 덕분입니다. 저는 언제나 가장 소중한 쿠키에게 들려주는 생각을 하며 바이올린 연주를 해왔거든요. 그럼 잠깐 여기 앉아보시겠어요? 오래전 그 밤거리에서처럼 지금도 곁에 있어주는 당신께 이 곡을 바치겠습니다. 오늘도 공연장을 찾아주신 쿠키 여러분, 환영합니다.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이렇게 앵콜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밤에는 더욱더 잊지 못할 연주를 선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기뻐. 민트초코 쿠키의 공연을 볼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럼 첫 번째 곡의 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떡해, 이제 시작한다. 언제 들어도 정말 아름다운 선율이야. 이렇게 따뜻하고 달콤한 기분이어도 되는 걸까? 이번 겨울은 절대로 잊지 못할 행복한 겨울이 될 것 같아.